안녕하세요. 또 이번에 또 10분 만에 배우는 영상, 그죠? <laughs> 이번에는 어떻게 또 심벌 같은 거 이렇게 또 혹시나 심벌 치는 거 요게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또 그 궁금한 점을 제가 풀어서 그 영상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저번에는 강한 기본 장단에 이렇게 입히는 거하고, 그죠? 그리고 강하게 원터치 한번 치는 거 이렇게 했었죠. 그리고 이번에는 장구 치면서 우리가 이렇게 노래를 하는 가장 조금 처음으로 잠깐 돌아갈게요. 기본적인 게 됐을 때 또 이렇게 심벌에도 손을 가야 돼요. 그죠? 그게 가지 않을 때는, 이게 정확하게 안 될 때는 이 심벌에 뭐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. 그죠? <laughs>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번에 첫 번째 영상에서 알려드렸지만 이게 중심을 잡는 거, 그죠? 중심을 여기서 마이크 앞에서 중심을 따따다따 따쿵따 따다따 따쿵따 짠 따따다따 따쿵따 짠 이런 식으로 항상 제가 이렇게 제 영상에 보면은 다 그런 식으로 제가 거의 장구를 쳤을 겁니다. 그리고 박자가 뭐 6박, 4박자, 6박자 이렇게 끝나지는 거의 않았어요. 4박자, 8박자, 12박자, 그죠? 4박자씩 두 번 가든가 세 번 가든가 <laughs> 그 연결 그 마디가 두 번 가든지 아니면 8번 아니면 12번, 12번, 그죠? 4, 3, 12, 12 이렇게 4개씩, 4개씩 이렇게 딱 쪼개갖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아니면은 2개씩 연결, 3개씩 연결 이렇게 해서 박자를 항상 우리가 노래라든가 이렇게 보면 뭐 첫 박자에 들어갈 때도 있고, 그죠? 항구의 남자 같은 경우 한번 보면은 항구의 남자 그게 디스코 장구와 또 고고 장구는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. 이렇게 박자가 우리가 드럼 소리를 자꾸 들어보면은 뭐 디스코 같은 경우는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이런 식으로 나가도 되지만 고고 장구 경우는 베이스 같은 거 쿵 쿵 쿵 이렇게 가잖아, 그죠? 쿵쿵 쿵쿵 쿵 요렇게 궁채를 먼저 이렇게 쳐주는 거, 그죠? 이렇게 쳐주는 거.
그런 것도 우리가 고고장구랑 디스코 장구는 장단은 뭐 거의 비슷하지만 그래도 그거를 약간 분리해 갖고 이렇게 칠 때는 느낌이, 그죠? 또 느낌이 저는 또 좋다고 이렇게 생각해요. 여러 가지가 장구치고 노래하는 것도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. 그죠? 근데 우리가 보통 장구는 좀 잘 되는데 심벌이 또 심벌을 또 이게 막 이렇게 막 내 맘대로 <laughs> 속 시원하게 한번 진짜 뭐 쉽게 말하면 막 까고 싶죠, 그죠? 제대로 <laughs> 누가 까는 것처럼 한번 제대로 한번 까보고 싶은데 쉽게 안 돼, 그죠? 안 되는 거는 제 생각은 그래요. 제 생각은 여러분들 뭐 모든 것이 거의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지만 제 생각으로는 우리가 서서 기본 우리가 그 자세라든가 아니면 음악과 내가 가야 될 그 길이 막 엉그러졌을 때 이게 심벌에 자신 있게 못 갑니다. 그렇지만 음악하고 내가 같이, 그러니까 이게 원터치 같은 것도 하시려면은 이거를 한 개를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뭐 한 달이고 계속 이게 한 가지를 갖고 이게 음악의 느낌하고 그거 박자하고, 그죠? <laughs> 제가 박자하고 느낌하고 이것도 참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음악을 그냥 흐른다고 해서 막 장구만 이렇게 너무 치려고 하지 마시고 여유를 갖고 내가 그 느낌으로 액센트, 그죠? 꼭 막 이게 이 장구에만 너무 뭐라 그럴까 집착을 안 하셔야 돼. 그래야지 노래도 되고 이게 심벌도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. 뭐 꼭 장구를 막 치고 치면서 이게 급하게 막 이게 하면 혼란돼. 이렇게 뭐 두 개를 때리든 한 개를 때리든 여유를 가지려면 어떻게 이 장구에 집착을 <laughs> 장구에 너무 집착하면 안 돼요. 우리 장구 치니까 뭐 장구도 끝까지 치는 것도 <laughs> 중요하지 하지만 이 장구에 너무 집착을 하게 되면은 할 수 있는 폭이 자꾸 좁아들어요. 좁아드니까 여러분들 너무 이 우리가 음악을 우리가 뭐 기본적으로 뭐 드럼이라든가 뭐 베이스 뭐 이렇게 다 깔려 있잖아, 그죠? 우리가 그러면 너무 요 장구에다가 막 그 모든 것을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떨어지는 거, 그죠? 떨어져서 내가 음악을 타는 그런 시간들이 저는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하!
원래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여유가 있어야 돼. 움직이고 뭐 이렇게 몸도 뭐 옆으로 막 이렇게 흔들지는, 막 이렇게 흔들면 일단 여기를 벗어나잖아, 그죠? 아, 걷는 것처럼 우리가 걷기 운동한다 생각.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짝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짝. 그러니까 이게 한 개로 이걸 중심을 잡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. 중심을 잡아야 돼, 무조건. 두 번 때리자. 제가 이렇게 수업은 진짜 뭐라 그러다 계속 저는 이거 비우는 거, 저 장구의 집착을 비우는 거, 이걸 가르쳐 주고 싶어. 노래하시고 싶은 분. 봐봐. 계속 이렇게 치면 언제 노래도 언제 할 것이며 장구 심벌을 언제 쳐, 그죠? 제가 꼭 하고 싶은 수업은 이거예요. 여유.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걷는 거야. 그리고 이렇게 놓고도 박자를 맞춰갖고 언제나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여러 가지가 많아요. 그죠? 여러 가지만 이거 안 치고도 여기서 콩 했다고 생각해. 콩 했다고 생각하고 이거는 이렇게 하고 노래가 안 되잖아. 그죠? <laughs> 가끔 한 번씩 써먹는 거야, 이런 거는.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.
이렇게 음악을 여기 편안한 자세를 저는 진짜 여러분들 장구치고 노래하시고 싶으신 분들께는 처음부터 끝까지 편안한 자세로 장구를 이렇게 내 몸과 같이 맞추는 거. <laughs> 그러면서 박자를 타는 거야. 이렇게 걸으면서도, 그죠? 이렇게 걷잖아. 우리가 걷는 거에서도 다 박자가 있는 거예요. <laughs> 4분의 4박자 쿵 타다 쿵 타 다 있다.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하시면은 아마도 제가 중점적으로 저는 이렇게 뭐 여러분들이 노래를 마이크에서 입을 노래를 할 수, 장구를 앞에 서서 노래도 부르고 심벌도 치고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으로 제가 뭐 계속 반복된 수업이더라도 여러분들이 가장 쉬운 방법을 찾아가도록 제가 항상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<laughs> 댓글로 좀 써주시기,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